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느 때보다 마음은 부담이 되는데 시간은 여유가 있는 3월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학생 여러분들 평소 같으면 새로운 학교에 지금 입학을 하고 고등학교 생활 적응하고 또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야 될 시간에 여러분 집에서도 또 열심히 공부로 본인의 미래를 위해서 꿈꾸고 있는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얘기 들어서 잘 알고 있습니다. 다른 중요 과목도 더욱 중요합니다만 고등학교에서는 여러분의 진로 목표 설정 또 진로를 위해서 도전하는 시간들이 중요하다고 생각되어서 대구광역시 진로교사협의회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중요한 강의를 준비하고 또 진로에 관련된 내용을 안내하고자 이 강의를 준비하였습니다. 학생들 이제부터 잘 집중하시고 이제부터 나의 고등학교 생활은 어떻게 이끌어 가야 될 것인가 잠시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주면 좋겠습니다. 저는 경일여자고등학교 진로전담교사 홍준연입니다. 지금부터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 앞에서 보는 이 화면에 있는 이 그림 하나로 여러분의 강의를 시작하는 주제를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중요한 그림 두 가지가 있는데 어떤 그림이 보이시나요? 오늘 강의의 주제는 바로 시계와 나침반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늘 손목에 시계를 차고 정확한 시간을 따라 정확한 계획을 따라 움직이는 여러분의 시간이 중요하다고 생각되었죠. 여러분 중 혹시 가방에 나침반을 가지고 다니는 학생은 없으시죠? 나침반은 여행을 가거나 오지 체험을 하러 가거나 그럴 때 외에는 잘 쓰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의 비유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무엇이 중요한가 지금부터 같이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알버트 아인슈타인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모든 사람은 천재다. 당신이 나무를 오르는 능력으로 물고기를 판단한다면 물고기는 천재가 아니지만 각 사람은 각자가 처한 곳에서 자신만의 천재성을 가지고 있다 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여러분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 보십시오. 여러분은 물고기입니까? 혹은 원숭이입니까? 치타입니까? 여러분의 스스로 주도적인 삶을 살지 않으면 자신의 장점이 무엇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주어진 상황에서 열심히 사는 사람만이 자신의 진짜 경쟁력을 알 수 있다는 말이죠. 이 고등학교 생활이 여러분의 경쟁력, 여러분의 잠재력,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장점을 찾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선생님은 오늘 한 남자의 이력서라는 주제로 여러분의 잠재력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약간 각색된 이야기이긴 하지만 충분히 여러분에게 도전이 되리라 생각이 되고요. 무엇보다 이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내용은 2014년 열정의 기름 붓기라는 블로그에 올라온 이미지를 차용했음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한 남자의 이력서. 그 사람은 트럭 운전수였습니다. 찌질이 인생이라 불렀던, 아무도 가치를 느끼지 못할 만한 인생이라 불렀고요. 그 사람의 이력서에는 보이지 않는 또 다른 모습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영화를 정말 좋아했고 상상력과 예술적 감각과 그 잠재력을 가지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무엇보다 그의 꿈은 영화 감독이었습니다. 나이 30살에 트럭을 운전하고 대학을 중퇴한 그가 갖고 있었던 영화 감독의 꿈. 쉽게 이루어지지 않겠지만 그 사람은 시나리오를 쓰면서 작은 영화업체에서, 영화 제작소에서 취직하고 일을 하고 있었던 중에 본인이 시나리오를 하나를 완성을 하게 됩니다. 그 시나리오를 가지고 영화를 찍으러 찾아갔을 때에 그 사람이 자기 시나리오의 값으로 요구한 금액은 단 1달러였습니다. 단 조건은 하나였죠. 뭐냐 하면 본인이 그 영화의 감독을 하게 해달라는 겁니다. 헐리우드의 그 큰 시장에서 전혀 존재도 없었던 사람에게 감독을 맡길 리가 만무하겠죠. 여러 번의 시도 끝에 한 영화 제작소에서 이 사람에게 영화를 만들으라고 말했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저예산 영화가 바로 여러분이 한 번쯤 들어본 적 있거나 본 적이 있는 터미네이터라는 유명한 영화입니다. 저예산 영화임에도 불구하고 이 영화는 제작 금액의 약 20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벌어들이게 되었고요. 이후로부터 이 감독은 헐리우드에서 주목을 받게 됩니다. 그렇게 주목받으면서 이 사람이 만들어낸 작품들이 모두가 놀랄만한 에이리언 2, 타이타닉, 아바타와 같은 유명한 영화를 찍게 됩니다. 이쯤 되면 이 감독이 누군지 여러분 잘 아시겠죠? 이 감독의 이름은 바로 지구 최고의 감독이라 일컫는 제임스 카메론 감독입니다. 이 감독의 또한 별명은 흥행의 공식을 자신의 기록을 자기가 갈아치우는 그런 사람으로 유명하죠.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아바타는 작년 어벤져스 엔드게임이라는 영화가 기록을 갱신하기 전까지 단일 영화로 흥행 최고 수익을 올린 영화로 오랫동안 이름을 올려둔 그런 영화이기도 합니다. 이 제임스 카메론이라는 감독은 다시 돌아보면 30살쯤 될 때까지, 우리로 치면 인생의 전성기를 맞아야 될 그때까지 변변한 본인의 경험도 또 본인이 갖춰놓은 실적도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일자리도 제대로 없었고요. 흔히 말하는 스펙도 쌓지 못한 그런 사람이었죠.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력서로 누군가를 판단하려고 합니다. 학생 여러분은 스펙으로, 성적으로, 혹은 내가 실장을 했다, 동아리 부장을 했다, 어떤 경험을 했다, 나에게 무언가를 가지고 있다는 것으로 무언가를 자꾸 판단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가능성은 이력서만으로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당신의 이력서가 지금 비어 있다고 해서 당신의 미래까지 비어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한때 찌질이라 불렀던 이 제임스 카메론 감독은 오스카상 수상대에서 자신의 영화 타이타닉에 나오는 대사로 자신의 소감을 말합니다. I am the king of the world. 나는 세상의 왕이다. 이렇게 말하면 학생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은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잖아. 그 사람은 아인슈타인이잖아. 그 사람은 유명인이잖아. 하지만 선생님이 강조해주고 싶은 것은 우리가 아직까지 전성기가 오지 않은 우리의 고등학교 생활을 계획하고 고등학교 생활을 준비할 때에 우리가 무엇에 집중해야 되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강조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학생 여러분, 우리 진로 선생님들은 여러분의 학습 설계를 도와줄 것입니다. 또 여러분의 학교 생활을 설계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고등학교 시간 동안에 완성된다 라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전성기는 아직 시작되지도 않았고 여러분의 인생의 황금기는 각자가 다른 계획 속에 언젠가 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고등학교 기간 동안에는 분명한 목표를 향해 달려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강의의 주제를 시계와 나침반으로 잡아본 것입니다. 자, 이어서 이 부분의 사진을 하나 볼까요? 한재우 작가가 쓴 혼자 하는 공부의 정석에 나오는 이미지인데요. 누구나 무명시기를 보낸다는 겁니다. 우리가 세간의 집중을 받는 반짝 스타 혹은 공부를 잘해서 전교 1등 또 혹은 아니면 유명한 발견을 하는 위대한 과학자가 나왔을 때 그 사람이 정말 대단하다, 위대하다, 그 사람 참 닮고 싶다라고 말하지만 그 사람이 보내왔던 무명의 시간들을 잘 쳐다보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학생 여러분, 이 이미지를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무명의 시간, 충분히 긴, 충분히 오랜 동안에 무명의 시간들을 차곡차곡 쌓아 올라갈 때에, 이 시간들을 차곡차곡 만들어갈 때에 언젠가 여러분에게 전성기가 올 것입니다. 여러분이 꿈꾸고 계획하는 삶의 주인공이 될 때가 올 텐데, 그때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 무명시기인데, 이때는 불안합니다. 이때는 누군가가 나를 끌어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이때는 누군가가 시키는 대로 따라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만, 사실은 이때일수록 여러분 스스로가 세우는 나침반, 방향성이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 시간들을 여러분들이 잘 보낼 수 있도록 학교에 진로 선생님들이 파견되어 있고요. 또 학교의 담임 선생님이 여러분들과 대화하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이 고등학교 생활이 시작되거든 고민하시고 또 근심하시고 생각하시고 진로 선생님 찾아가시고 담임 선생님과 상담하셔서 여러분의 계획적인 삶을 만들어 갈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고등학교 생활이 시작되면 중학교와 다른 많은 부분들의 변화가 있을 거예요. 가장 큰 변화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린다면, 첫 번째는 여러분의 학교 생활을 설계해서 학생부 종합 시절에 고등학교 생활이 곧 여러분의 평가 자료로 쓰여서 대학교 상급학교 지나가는 자료로 쓰일 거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중학교와 달리 성적이 상대적인 석차로 나와서 9등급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마치 내가 석차 등급이 낮아지면 나의 실력도 낮아지고 가능성도 낮아진다고 착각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 목표 설정이 중요하리라 생각합니다. 또 중학교 때까지는 문제만 열심히 풀면 되는 시기에 비해서 고등학교는 수능형 시험 문제를 쳐야 되기 때문에 학원만 다니고 문제만 많이 풀고 시간만 많이 쓴다고 성적이 잘 나오지 않고 여러분 스스로 공부하고 설계하고 계획하고 경험하는 시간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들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또 어떤 부분이 달라질까요? 여러분의 중학교와 달리 고등학교에는 어떤 부분을 준비해야 될까요? 막연한 불안함으로 학원 열심히 다니고 교습소 열심히 가고 문제를 열심히 풀고 있으면 나의 고등학교 생활이 잘 될까요? 선생님이 강조하고 싶은 것은 스스로 계획과 목표를 세우고 실천하는 자기 주도적인 시간이 중요하다는 것들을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싶습니다. 대학교 입학만을 보면 수능 시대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의 시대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 두 개의 그림으로 짧게 설명하고 싶은데 선생님은 한 가지만 강조하고 싶습니다. 바로 능력의 시대에서 역량의 시대로 바뀐다는 거죠. 능력과 역량이라는 단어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쉽게 설명하자면 나는 운전면허증이 있다. 능력이죠. 나는 운전면허증이 있는데 나는 운전을 익숙하게 잘해서 대구에서 서울까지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다. 이것이 역량입니다. 또 혹은 나는 자격증이 있다. 그래픽 자격증이 있다. 이것은 능력이겠죠. 하지만 나는 그래픽 자격증은 없지만 포토샵이든 뭐든 나는 편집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작품을 만들 수 있다. 이것이 역량이겠죠. 즉 역량의 시대에 여러분에게 중요한 것은 스스로 해보는 그 경험, 스스로 고민하고 시행착오를 하고 시행착오를 통해서 성장하는 그 경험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다시 처음에 보였던 그림으로 돌아갑니다. 여러분의 손목에는 시계가 있습니다. 저 오른쪽에는 나침반의 그림이 보이죠? 자, 시계는 현재를 의미합니다. 지금 내가 무엇을 할 것인지, 내가 약속 시간에 늦진 않았는지, 내가 계획된 일들은 하였는지 하지 않았는지, 이것도 매우 중요합니다만 저기 보이는 나침반은 오로지 북쪽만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나침반이 가리키는 방향을 통해서 원하는 길을 갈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길이 북쪽이 아니라 할지라도 나침반이 북쪽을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나는 내가 원하는 동쪽, 서쪽을 찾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현재를 사는 사람은 시계에 집중하고 살지 모르지만 우리는 미래를 계획하는 고등학생이고 미래를 꿈꾸는 청소년이기 때문에 여러분 마음에 나침반을 하나씩 꼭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경쟁력이고 그것이 여러분의 미래를 준비하는 가장 중요한 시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마음에 나침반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 학교에 있는 진로 선생님들이 여러분을 도울 것입니다. 여러분이 고민하는 직업, 여러분이 원하는 미래의 모습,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을 찾을 수 있도록 담임 선생님과 진로 선생님이 열심히 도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미지로 오늘 강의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발레리나 강수진 씨의 발입니다. 축구선수 박지성 선수의 발입니다. 쇼트트랙 이상화 선수의 발입니다. 운동선수의 발에는 훈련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오랜 동안 운동을 한 선수들은 그 발을 통해서 본인의 노력을 증명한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고등학교 3년의 시간 동안 여러분은 어떤 굳은 살을 갖고 싶습니까? 여러분 안에 학습을 향해서 했던 경험에 의한 굳은 살, 내 미래를 위해서 고민하며 가졌던 굳은 살, 내가 세상에 어떤 존재로 나아갈까에 대한 굳은 살, 내가 어떤 어른이 될까 고민했던 굳은 살들을 여러분의 마음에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그 굳은 살이 아름다운 흔적으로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우리 진로선생님도 열심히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며 돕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여러분의 진로 목표 설정에 도움되는 사이트 두 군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커리어넷과 대입정보 포털인 어디가 사이트를 안내해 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커리어넷을 활용해서 여러분의 직업 목표, 여러분의 직업 성향, 또 여러분이 원하는 학과 정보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대구과학고등학교 남영희 선생님께서 잘 안내해 줄 것을 약속드립니다. 자, 선생님의 강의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시작하는 고등학교 생활 축복하고 여러분의 고등학교 졸업할 때에 원하는 꿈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성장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